그대가 자신에게 주는 보상의 수준이 그대가 생각하는 자신의 가치를 결정한다. 사료를 주지 마라. 거인에게 어울리는 무기를 선물하라. 나폴레온 힐. 한 달을 버틴 나에게 치킨 대신 줘야 할 진짜 보상에 대해 이야기하겠다. 그대여, 한 달간 고생한 보상으로 다시 독을 삼키려 하는가? 축하한다. 기어이 1월의 마지막 날까지 살아남아 이 자리에 섰다. 이제 그대들의 뇌는 속삭일 것이다. 한 달 동안 정말 힘들었지? 오늘 밤은 치맥, 치킨과 맥주로 보상받자. 오늘만은 마음껏 먹고 쉬자. 보라, 이것이 바로 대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이 평생 가난의 행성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다. 고통스럽게 쌓아올린 한 달간의 성취를 단 하룻밤 만에 미각적 쾌락과 맞바꾸는 행위. 그것은 승전 파티에서 자기 군대의 식량 창고에 불을 지르는 것과 다름없다. 그대가 주는 그 음식과 술은 보상이 아니라 다시 게으른 관성으로 돌아가겠다는 항복선언이다. 뇌는 먹는 것을 생존으로 인식할 뿐 성장으로 인식하지 않는다. 왜 우리는 자꾸 먹는 것으로 보상받으려 하는가? 인간의 원시적인 뇌는 에너지를 보충하는 행위에 가장 강렬한 도파민을 분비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는 야생의 짐승이 아니다. 우리는 문명을 설계하는 거인이다. 고생했으니 먹자라는 논리는 뇌에 고통은 먹는 쾌락이라는 회로를 각인시킨다. 이 회로가 강화될수록 그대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폭식을 하고 성취 끝에 허무함을 느끼게 된다. 진정한 보상은 뇌에게 성장하는 것이 가장 기쁘다라는 신호를 주는 것이어야 한다. 지금 그대의 보상 체계는 성장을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 퇴화를 향하고 있는가? 사료를 주는 행위를 멈춰라. 그대는 가축인가? 아니면 우주의 주인인가? 오늘 그대가 자신에게 주려 했던 그 모든 가짜 보상들을 멈춰라. 배달앱을 삭제하고 술자리의 유혹을 뿌리쳐라. 그것은 그대의 노력을 모독하는 행위다. 1월 한 달간 새벽 공기를 뚫고 하기 싫은 일을 해내며 지켜온 그 고결한 에너지를 고작 몇 조각의 고기와 알코올로 희석시키지 마라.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라.
나라는 존재의 가치가 고작 치킨 한 마리의 가격인가? 진정한 보상은 다음 단계의 승리를 돕는 도구여야 한다. 자각하라. 거인들의 보상은 다르다. 그들은 한 고비를 넘겼을 때 자신에게 더 강력한 무기를 선물한다. 내일의 운동을 더 설레게 만들 새 운동복, 나의 통찰을 깊게 해줄 서점 투어와 책 한 권, 혹은 나의 시간을 아껴줄 새로운 업무 장비. 이것이 성취적 보상이다. 이 보상을 받은 뇌는 자각한다. 아, 내가 노력했더니 더 나은 환경이 갖춰졌구나. 다음 달은 더 잘할 수 있겠어. 쾌락적 보상은 끝난 뒤 허무함을 남기지만 성취적 보상은 내일을 향한 전투 의지를 남긴다. 보상은 그대의 새로운 정체성을 박아넣는 못과 같다. 1월의 마지막 주는 보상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다. 그것은 66일간의 여정 중 절반을 향해 가는 그대에게 주는 훈장이자 나는 이제 이런 수준의 대우를 받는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의 다시다. 저렴한 쾌락 대신 품격 있는 성취를 선물할 때 그대의 무의식은 성공한 인물로서의 자아를 완전히 받아들인다. 1월의 졸업식에서 그대가 선택한 보상이 2월의 그대를 정의할 것이다. 성장했으니 투자하라. 이것은 설계자의 방식이다. 1월을 완주한 그대들에게 허락된 진짜 보상들이다. 2월의 새벽 운동을 기다려지게 할 최고급 러닝화나 운동복을 사라. 몸을 감싸는 기능성 소재가 그대의 의지를 지탱할 것이다. 대형 서점에 가서 3시간 동안 머물며 2월 나에게 영감을 줄 책 3권을 골라라. 그리고 가장 좋은 카페에 가서 그 첫 페이지를 넘겨라. 그대의 책상 위 혹은 침구류를 바꿔라. 더 높은 수준의 몰입과 휴식을 가능하게 하는 환경에 투자하라. 그래도 오늘 하루는 즐기고 싶어요. 그대들, 즐거움의 정의를 바꿔라. 나태함은 즐거움이 아니다. 변수는 언제나 감정이다.
하루쯤은 풀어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속삭임. 이때 대안을 제시하라. 친구들과 부어라 마셔라 하는 대신 그동안 고생한 자신을 위해 최고급 스파를 가거나 평소 가고 싶었던 멋진 전시회를 관람해라. 품격 있는 휴식은 변수가 아니라 시스템의 일부다. 정신을 흐리는 즐거움이 아니라 영혼을 채우는 즐거움을 선택하라. 만약 금전적 여유가 없다면 가장 비싼 보상은 시간과 경험이다. 만약 지금 당장 물질적인 투자가 어렵다면 완전한 자유시간을 선물하라. 스마트폰을 완전히 끄고 숲길을 걷거나 명상을 하며 1월의 성과를 기록해라. 자기 자신과 나누는 깊은 대화, 그것은 그 어떤 명품보다 값진 보상이다. 스스로를 귀하게 대접하는 그 행위, 그 자체가 핵심이다. 후회 없는 1월의 마무리, 기대되는 2월의 시작. 성취적 보상을 마친 그대의 뇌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 치킨을 먹고 배부른 채 잠든 사람과 새 운동복을 머리맡에 두고 설레며 잠든 사람. 다음날 새벽 5시, 누가 더 강력하게 튀어오르겠는가? 그대는 이미 2월의 승리를 예약한 상태다. 그대의 보상 회로는 이제 성장, 그 자체에서 최고의 쾌감을 느끼는 성공 최적화의 뇌로 진화했다. 졸업은 새로운 입학이다. 훈장을 가슴에 달고 다시 복귀하라. 일상으로 돌아가라. 하지만 그대의 눈빛은 1월 1일의 그 눈빛이 아니다. 그대는 한 달이라는 거대한 관성을 이겨낸 승리자다. 새로 마련한 보상인 무기를 장착하고 그 품격에 걸맞은 행동을 이어가라. 1월의 졸업식은 끝났지만 그대의 우주는 이제 막 팽창하기 시작했다. 그대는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거인이다. 그대여, 거인답게 자신을 대접하라. 한 달 동안 정말 잘해주었다. 나 역시 그대의 고군분투를 지켜보며 깊은 인정을 보낸다. 이제 그대에게 어울리는 보상을 취하라. 비루한 욕망에 그대를 던지지 말고 찬란한 미래에 그대를 투자하라.
그대는 이제 자신만의 중력을 가진 독립된 행성이다. 1월의 졸업을 축하한다. 이제 우리는 더 뜨거운 2월의 우주로 나아간다. 설계자의 선언문 Day 31. 나는 오늘 일시적인 쾌락이 아닌 지속적인 성장에 보상한다. 나의 보상은 나의 정체성을 고착시키는 강력한 무기다. 나는 고생했으니 먹자가 아니라 성장했으니 투자하자고 선언한다. 나는 나 자신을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거인으로 대접한다. 나의 1월은 완벽한 승리였으며 나의 2월은 압도적인 확장이 될 것이다. 외쳐라. 나는 승리하는 자이고 성취하는 자이다. 해내는 자다. 오늘 하루도 그대의 성취를 만끽하며 즐겨라. 그리고 나는 내일도 이 시간에서 그대를 기다리겠다. Open the door. Move now.